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가 키이우 등 주요 도시 점령이 어려워지자 퇴로를 마련하기 위한 굴욕적 전략 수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러시아 총참모부는 현지 시간 25일 이번 특별 군사작전에서 돈바스 지역만이 아니라 우크라 전역을 작전 대상으로 한 것은 우크라이나의 지속적인 돈바스 공격을 차단하기 위한 것이라며 궁색한 주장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전역을 대상으로 한 작전 1단계가 거의 이행됐다면서 돈바스 지역 해방이라는 주요 작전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타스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군 총참모부 제1부참모장 세르게이 루즈스코이는 이날 기자들에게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군사작전 개시에 앞서 돈바스 지역만을 작전 대상으로 하는 것과 우크라이나 전역을 작전 대상으로 하는 것 등 두 가지 대안을 검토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는 돈바스의 도네츠크주와 루한스크주 행정구역을 영토로 하는 두 공화국에만 군사작전을 한정하는 대안도 있었다면서 그럴 경우 우크라이나 정부가 돈바스 지역 재점령 작전을 위해 자국군 전력을 계속 보강했을 것이기 때문에 이를 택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때문에 탈군사와 탈나치화 이행을 포함한 우크라 전역에서의 군사작전이라는 두 번째 대안을 택했다고 부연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 군대를 혼란시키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 수도 키이우를 포함한 다른 주요 도시를 표적으로 삼았었다고 변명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군이 이미 수도 키이우, 북부 체르니히우, 동북부 수미, 동부 하르키우, 남부 미콜라이우 등의 도시들을 포위했으며 남부 헤르손주와 자포리주 대부분을 완전히 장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를 점령하는 데 실패하자 돈바스 지역 탈환에 집중하는 것으로 전략을 수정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명분을 얻기 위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지난달 24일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주요 도시를 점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선은 교착 상태에 빠졌고 평화협상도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라는 수렁에 빠진 것입니다. 때문에 러시아는 출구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 돈바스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는 돈바스 지역이라도 확보해 전쟁을 승리했다는 명분을 얻고 전쟁을 종료하기 위한 것이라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분석했습니다. 앞서 러시아의 루드스코이 부참모장이 언급한 이제 우크라이나 군대의 군사력이 크게 감소해 우리의 주요 목표인 돈바스 해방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는 말은 당초 전쟁 목표에 배치되는 말입니다. 개전 당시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 있는 나치 정권을 괴멸시키기 위해 전쟁을 개시했다고 밝혔고 우크라이나 정권 전복이 전쟁의 목표임을 분명히 했었습니다. 미 국방부 고위관리는 러시아의 전략적 목표가 바뀌었다고 언급한 것은 시기상조라면서 러시아군이 키이우 전선 대신 돈바스에 전력을 집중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서방 관리 중 한 명은 러시아가 키이우 장악에 분명히 실패했다며 돈바스 확보라는 새로운 작전에 성공할 것이란 보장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러시아군의 작전 실패는 내부 불만을 야기하며 하극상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타임즈는 25일 러시아 지휘관이 부대원이 몰던 탱크에 치여 다리를 잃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러시아 군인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 군인이 죽거나 다치는 것에 분노해 지휘관을 향해 탱크를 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텔레그래프는 러시아군이 최소 일부 부대에서 통제력을 잃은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당초 순식간에 끝날 것이라 믿었던 전쟁이 소모전으로 바뀌고 있는 탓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베트남전에서 불만을 품은 미군이 상관들의 텐트에 수류탄을 던진 사건을 떠올리게 한다고도 했습니다. 또 최근 러시아군 장군 7명이 연이어 전사한 것을 두고는 사기 저하로 인해서 장군들이 최전선에 직접 나서야 하는 역할을 해야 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날엔 러시아 남부군구 제49연합군 사령관인 야코프 라잔체프 중장의 사살 소식도 보도됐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4일째에 특수작전이 곧 끝날 것이라고 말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의 많은 부대가 공세를 펼치기에는 자원이 부족한 상황이 부닥쳤다고 우크라이나가 현지 시간 24일 밝혔습니다. 올렉시 아레스토비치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고문은 이날 최전방의 전황은 사실상 교착 상태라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앞서 우크라이나 국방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수도 키이우 주변 지역에서 러시아군 일부를 35에서 70km 이상 몰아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크렘린궁이 러시아군에 보급할 군사장비를 벨라루스에 추가로 보냈다며 키이우를 점령하겠다는 계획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국방부 대변인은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해군도 전날 아조우의 베르단스크항에 정박 중인 러시아 함정 오르스크를 침몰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장갑차 등 군용 장비를 실어 나르는 오르스크는 베르단스크항에 입항한 첫 러시아 군함이었다고 앞서 러시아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오르스크가 바다에 가라앉으면서 선박 두 척과 3,000톤급 연료탱크도 함께 파괴됐다고 우크라이나 해군이 전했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자 러시아는 조지아에 주둔 중인 자국 병력을 우크라이나로 이동시키고 있다고 미국 국방부가 25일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 고위 당국자는 이날 러시아가 조지아에 있는 병력 일부를 증원군으로 우크라이나로 이동시키고 있는 움직임을 포착했다고 말했는데요. 다만 이 당국자는 병력의 규모와 시간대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미 당국자는 러시아 증원군이 우크라이나의 어느 지역을 향하는지 모른다면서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 활동을 우선시한다고 밝힌 바 있다고 상기시켰습니다. 돈바스 지역에 병력을 집중해 소기의 목적이라도 달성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군이 돈바스 지역의 루한스크 인민공화국의 93%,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의 54%를 각각 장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국제의용군에 자원했다가 16일 만에 귀국한 한 영국인 청년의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23일 영국 데일리메일 등 현지 언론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의 최전선까지 갔다가 고향인 포츠머스로 무사히 돌아온 에단 데니스의 사연을 보도했는데요. 과거 영국 해군에서 복무한 경험이 있었던 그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6일 후 외국인 의용군으로 합류하기로 결심하고 폴란드로 떠났습니다. 그가 목숨을 건 결단을 내린 것은 한마디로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었다는데요. 데니스는 처음에는 우크라이나 대사관을 통해 의용군으로 합류하려 했으나 여의치 않았다면서 폴란드 공항으로 날아가 그곳에서 다른 영국인 그룹과 만나 함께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이렇게 전장으로 들어간 그는 도착 직후 우크라이나 군인들에 의해 차에 태워져 르비브에 도착했고 그곳에 마련된 안전가옥에 머물렀다고 했습니다. 데니스는 안전가옥에서 매우 편안한 침대와 좋은 음식을 먹는 등 훌륭한 대우를 받았다면서 이 과정에서 외국인 의용군 중 첩자가 있다는 정보 때문에 우크라이나 특수부대원들에게 조사를 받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3일을 보낸 데니스는 다른 외국인 의용군들과 함께 분대를 편성받고 기차를 타고 수도 키이우에 도착했습니다. 데니스는 기차에서 내려 낯선 사람들에게 박수갈채를 받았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다면서 보다 좋은 장비와 군인 신분증을 받았으며 이후 바로 전장에 투입돼 키이우 외곽을 지키는 임무를 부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러시아군의 미사일과 박격포탄 등의 공격을 받았지만 생각보다 러시아군의 전투의지가 약하다는 걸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마음을 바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데니스는 우리에게 주어진 목표가 너무나 위험했고 너무 적은 보상이 주어졌다며 이제 충분히 할 만큼 했다고 믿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이 밖에도 현재 열악한 장비 상황으로 귀국하는 의용군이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의 노력으로 우크라이나의 봄날이 속히 오길 기대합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